안녕하세요. 김도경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을 잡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하지만 지나가는 시간을 모두 잡을 수는 없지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간다면 후회 없는 삶을 살아내리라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살펴볼 텐데요. 출애굽기 38장 1절로 8절, 출애굽기 38장 1절로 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번제단과 물두멍, 번제단과 물두멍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성막 건설은 무질서하게 만들어지지 않고 지성소, 성소, 그리고 성막들의 순서로 건설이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번제단과 물두멍은 성막들에 있었던 기구였죠. 한마디로 성막 안에서 성막 밖으로 건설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막들에 있는 번제단에서 각종 제사가 드려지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지성소와 성소에서 확인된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각 백성들이 성막들에서 예배로 그리고 성막 밖에서 삶으로 반응토록 하도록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자들은 안에서 경험된 주의 은혜를 예배와 바른 삶으로 표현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즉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받은 그 은혜를 자신의 삶에서 드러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바로 말과 행동으로 말이죠. 따라서 진정한 예배가 되려면 어떤 의무감에서 드리는 예배가 되어서는 아니 되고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만 하겠죠. 이처럼 성막 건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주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우선 번제단을 살펴볼 텐데 이 번제단은 조각목, 즉 아카시아 나무로 틀을 짠 뒤 놋으로 입혔습니다. 그러기에 보통 놋제단으로도 불리웠죠. 반면에 성소에서 향을 피우게 될 제단은 금제단으로 불러서 서로 구분되기도 했습니다. 어찌되었던 번제단은 가로 세로 모두 5규빗에 높이는 3규빗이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미터법으로 보게 되면 가로와 세로 모두 2.5m였고 높이는 1.5m였죠. 한마디로 각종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는 단으로는 크기가 그리 크지 않은 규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제단의 높이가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보아 아랫제단을 받치는 기단이나 흙둔덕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또 제단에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여러 비품들이 필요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여러 비품들은 모두 놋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오늘 본문 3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그렇다면 무슨 이유로 번제단과 제단, 비품들은 모두 놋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실제로 지성소와 성소에 있는 비품들은 금으로 만들어졌기에 우리는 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이 번제단에서 매일 두 차례씩 아침 저녁으로 숫양 한 마리를 제물로 태워야만 했기에 놋으로 만드는 것이 더 적합하다고 우리 하나님께서 판단하셨겠죠. 그러기에 금이 아니라 놋으로 만들도록 했던 것입니다.
한편 이 번제단조차도 성막을 옮기게 되면 함께 옮겨져야만 했는데요. 따라서 이동을 위한 채도 역시 부착해야만 했겠죠. 자, 오늘 본문 5절로 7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아멘. 자, 이 구절을 보시면 제단의 틀은 조각목 널판으로 짠 뒤 놋으로 입혔는데요. 널판 안쪽은 비워놓았습니다. 그렇다면 무슨 이유로 비워놓았을까요? 아마도 제물이 탈 정도로 고열을 견뎌야만 했기에 그 빈 공간은 흙으로 채웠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흙을 제거하면 제단은 그리 무겁지 않게 분해해서 쉽게 이동시킬 수가 있었는데요. 일부 학자들은 성막의 다른 비품들과 마찬가지로 이 제단도 주요 소모품 중에 하나라고 보았습니다. 바로 모든 물건은 수명이 있기 때문이겠죠. 실제로 제사장의 옷들은 계속 지어져야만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제단이라고 하지만 이 번제단은 매일 사용되는 곳이었기에 아무리 놋으로 입혔다고 해도 그 재질만큼은 조각목이었기에 화력에 많은 손상을 입었을 것이고 그러기에 정기적으로 제작되어야만 했겠죠. 그렇다면 이 번제단에서 제사가 드려진 것은 영적으로 보았을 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유지하고 회복하는 중요한 방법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아무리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백성들과 언약 관계를 맺어주셨다곤 하지만 백성들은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치 않은 죄를 지속적으로 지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훼손이 생길 수밖에 없었겠죠. 그런데 그때마다 백성들이 이 제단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에서 드려지는 제사를 통해서 관계 회복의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예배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은혜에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드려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지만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지속적으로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임을 알 수 있겠죠. 바로 훼손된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배를 아주 소중히 여겨야만 하겠죠. 바로 그 예배를 통해서 훼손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연이어서 물두멍에 대해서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자, 오늘 본문 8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아멘. 이 물두멍에 대한 규정은 출애굽기 30장에서도 자세히 나오는데요. 출애굽기 30장 19절 20절을 보게 되면 이 물두멍이 무슨 역할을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 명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 할지니라. 그렇습니다. 이 물두멍은 제사장이 사용하는 것으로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씻는 물을 저장해 놓는 곳이었습니다. 제사장이 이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제사장이라 하더라도 죽게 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죠. 이토록 하나님께서 다소 무섭게 말씀하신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는 성결해야 함을 말씀해 주십니다. 당시는 제사장들이 주도해서 제사를 드렸지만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지금은 우리들 모두 왕같은 제사장이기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 모두 다른 무엇보다도 성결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죄를 지은 그대로 하나님께 나오기보다는 그 죄를 용서받은 이후에 예배를 드려야만 하겠죠. 바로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실제 창세기 4장을 보아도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따라서 예배를 드릴 때 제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예배를 드리는 자임을 알 수 있죠. 그러기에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예배자인지 아닌지 말이죠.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 물두멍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어졌다라는 사실이에요. 한마디로 여인들이 세속적인 용도로 사용하던 놋 거울이 성막 물두멍의 재료로 쓰였고 그 물두멍이 제사장을 살리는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성막의 모든 재료들이 처음부터 거룩한 것이 아니었지만 결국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는 기물이 된다면 결국 거룩한 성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과거에 어떻게 살아왔든지 간에 하나님을 믿고 새롭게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진다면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바로 물두멍처럼 말이죠. 이제 저와 여러분들 모두 번제단과 물두멍이 주는 가르침을 꼭 기억하며 오늘도 힘차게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두 가지입니다. 우선 먼저 물두멍처럼 하나님께 새롭게 쓰임받는 거룩한 일꾼 되게 하소서. 다음으로 10월을 잘 마무리하는 한 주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